일단은 딸기부터 먹겠습니다. 음! <laughs>
개맛있지? 개맛있지?
야, 미쳤는데?
쫄지?
저 옆에 제 친구가 있어요. 제 친구 집에서 찍고 있어요.
너가 줘.
너 가져가! <laughs> 왜 저래?
Thank you.
오, 파인애플. 음!
파인애플 미쳤지? 진짜 미쳤지?
야, 어, 그냥 순삭인데?
진짜 충격적이지 않아?
너무 맛있어.
그지? 딸기와 나.
빨리 먹긴 해. 그리고 이거는 자몽이에요. 음! 자몽도 먹어. 자몽 맛있네?
응, 딸기 먹을 때 진짜 딸기도 같이 해줬고.
음. 이거는 <clears throat> 멜론.
뭐가, 뭐가 제일 맛있어? 네 개 다 먹어봤잖아.
아, 파인애플. 응?
파인애플 먹어봐야 알 것 같은데.
너 안 먹었어?
응.
그래?
응.
너 딸기만 먹었어?
아니, 먹었어.
뭐야? 음.
미쳤다. 내가 댓글 예상해볼까?
뭐?
모찌가 모찌를 먹는 백 퍼센트 있음. 진짜 내가 장담하는.
이건 친구가 준 딸기입니다.
음. 싱싱하다. 나도 빨리 먹어야 돼. 내가 다 먹어버린다. 음.
맛있지?
너무 맛있어. 친구가 일본에 갔는데 일본에서 먹었던 모찌가 너무 맛있어서 한국에서도 막 모찌를 찾아다녔었대요. 맛있는 모찌를. 근데 못 찾다가 이거 딱 먹고 이거다 해서 저를 이제 소개를 시켜줬습니다. 너무 맛있는데요? 겉에 이 모찌가 엄청 얇고 안에 육즙이 터져요. 육즙이. 아, 과즙이 터져요.
육즙 아니야, 과즙이지.
<laughs> 과즙이 터져요.
아니, 이거 봐. 물, 물 나오는 거 보여? 화면에 보여? 과, 아니, 과즙.
응.
대박이지.
멜론이 이거 먹었던 거. 왜?
응, 먹으면 돼. 응, 응, 딱이고. 음.
그래서 이거 물어볼까?
뭐?
라면 한 봉이냐 세 봉이냐? 하여튼 세 봉지를 먹었는데 <laughs> 이 친구랑 얘기를 하다가 이 친구는 한 봉투, 아니, 한 봉지를 다 못 먹는다는 거죠? 라면은? 그래서 저는 그거에 되게 충격을 받았어요. 어떻게 사람이 라면 한 봉투를 다 못 먹을 수가 있냐. 근데 이 친구는 어떻게 사람이 라면 세 봉투를 먹을 수 있냐. 그게 더 충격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아니, 이렇게 해야지. 만약에, 어, 뭐가 더 충격적인지.
뭐가 더 충격적인지. 응.
만약에 내, 나 라면 한 봉지 다 못 먹어.
응.
이 말이 더, 엥? 하는지. 나 라면, 나 라면 세 봉지 다 끓여 먹었어.
응.
이게 더, 엥? 하는지.
맞아, 맞아, 이거.
진짜 백 퍼센트야, 진짜 내가 봤을 때. 구 대 일? 구 대 일?
아니,
아니, 십 대 영? 십 대 영?
어제 라면 한 봉지를 다 못 먹나.
아니, 아니, 내기 하자, 내기 하자. 뭐가 더 충격적인지 해가지고. 아, 근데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세 봉지 먹은 게 너일 텐데. 그러면은, 아, 너 편 들어주겠지.
아니야.
맞잖아.
아니, 릴스는 근데 내 팔로워들이 아닌 사람도 투표를 할 수가 있죠.
그런가?
응. 팔로워 아닌 사람들은 되게 냉정해.
그래?
응.
그럼 내기 하자. 뭐 할래? 뭐가 더 충격적인지 해가지고.
얘기하자고?
응. 모찌 열 개
아, 근데 나, 나 질 것 같아. <laughs> 왜냐면 저희가 이걸 얘기하기 전에 이미 그 주변인들한테 물어봤거든요. 그래서 다 새봉지가 충격적이라고 하나. 안 먹을까? 다 먹었죠?
응, 다 먹었다.
몇 개 먹었는데?
나 딱 네 개. 딸기 세 개랑 파인애플 하나.
먹었어?
근데 금방 먹지.
응. 과즙이 한 십오 분 만에 먹었나?
십 분도 안 돼서. 근데 모찌가 그 찹쌀, 찹쌀 이런 소리가 좀 덜 난다. 너가 입을 안 다물고 먹는 건가?
그래서
찹쌀, 찹쌀 이런 쫀득쫀득 이런 소리가 나야 되는데.
찹쌀찹쌀은 뭐야?
마이크도 가까이 해봐. 그 일부러 떡을 더 쫀득쫀득하게 씹어봐. 찹쌀, 찹쌀.
입 벌리는 것도 싫어해가지고.
입 다물어.
근데 자몽이 의외로 맛있어.
응. 그래?
응. 약간 쌉싸름한 거랑 이 약간 모찌가 달잖아. 그게 잘 어울리는데?
그래? 다음에 자몽 사 먹어봐야겠다.
또 먹을 맛인가요?
응.
다음 몇 개 살 거야? 오늘 열 개 샀잖아.
근데 너무 비싸. 여덟 개?
여덟 개?
응.
그럼 이만 오천육백 원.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